이 요한계시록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쓴 편지입니다. 이 장과 삼 장은 각 교회의 상황을 말하면서 각 교회에게 특별히 당부하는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을 묵상했고 오늘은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은 서머나에 있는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팔 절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이 서머나는 이 소아시아 주에 있는 도시 중에서 에베소 다음 가는 큰 도시입니다. 서머나는 항구 도시이고 이 무역을 통해서 큰 돈을 버는 도시입니다. 또 이 서머나에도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그 황제를 위한 신전이 있었습니다. 이 서머나에 유명한 분이 한 분 있는데 이 사도 요한의 제자인 폴리캅 또는 폴리카르푸스라는 분이 이 서머나에서 목회하다가 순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서머나 교회에게 당신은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이 세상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관하시고 또 산자와 죽은 자를 모두 다스리신다는 뜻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구 절 말씀은 서머나 교회에 대한 칭찬입니다. 구 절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서머나는 황제를 숭배하는 도시이고 또 온갖 우상 숭배가 성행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 곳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상 숭배자들, 황제 숭배자들에게 환난과 궁핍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까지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것처럼 자주 교회와 복음 전도자들을 박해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유대인들을 사탄의 회당, 사탄의 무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특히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환난과 궁핍을 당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결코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또 예수님은 환난과 궁핍을 당하는 서머나의 그리스도인들이 실상은 부요한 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환난과 궁핍을 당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자신들이 실제로는 그 부요한 도시 서머나 사람들보다 더 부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환난과 궁핍을 당하는 서머나 교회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십 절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에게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한편으로는 환난과 궁핍을 앞으로 더 받아야 된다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감옥에 갇히는 일을 당할 것이다 하는 예고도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늘 고난받을 각오를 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환난의 기간이 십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십 일 동안만 환난을 받는다는 것인데요. 이 말씀은 환난이 영원하지 않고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끝난다는 뜻입니다. 박해자들이 영원토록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지 못하고 잠시 박해할 뿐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무릅쓰고 싸우는 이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에게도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승리한 사람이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둘째 사망은 영원한 죽음인데요. 그런 둘째 사망을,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영생을 누릴 것이라고 예수님이 약속하십니다. 오늘 본문 후반부에 있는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은 버가모에 있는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이 좌우의 날선 검은 앞에서 일 장 십육 절에 나오는 대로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그 말씀으로 악한 세력을 다 물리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그 좌우의 날선 검으로 악의 세력으로부터 당신의 교회를 보호해 주십니다. 십삼 절 말씀은 버가모 교회에 대한 칭찬입니다. 십삼 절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이 버가모에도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이 있었는데요. 그 로마 황제를 위한 신전을 바로 이 사탄의 권좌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 황제가 곧 사탄의 하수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사탄의 권좌가 있는 버가모에서 안디바라는 그리스도인이 죽임을 당하면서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안디바는 사탄의 하수인과 목숨을 바치며 싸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순교하면서도 신앙을 잘 지키는 버가모 교회를 칭찬하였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은 이 버가모 교회에 대한 책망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구약 성경이 아닌 구약 외경에 따르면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모압 왕 발락의 부탁을 받고 이스라엘 민족을 교묘하게 속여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또 음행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 그 니골라당이라고 불리는 이단도 교회에 들어와서 그리스도인들을 교묘하게 속여서 음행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 버가모 지역의 교회가 바로 이런 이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십육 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예수님은 그 니골라당 교훈을 지키는 자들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그 좌우의 날선 검으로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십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버가모 교회에게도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기는 사람에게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감추었던 만나는 구약 이스라엘 민족이 먹었던 그 광야에서 먹은 만나와는 다른 신령한 음식입니다. 그 이 감추었던 만나는 영생을 주는 음식인데요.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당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라고 하셨는데 그 생명의 떡이 바로 감추었던 만나입니다. 예수님은 이기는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새 이름이 새겨진 흰 돌을 이기는 사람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흰 돌은 승리한 사람 또는 어떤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 이름이 새겨진 흰 돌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한 사람에게 주시는 상이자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는 증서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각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마다 이기는 사람에게 상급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황제 숭배가 성행하는 도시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잘 싸워야 한다고 계속 강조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환난과 궁핍을 당하며 살던 서머나의 성도들에게 실상은 그들이 부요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요한 항구도시 서머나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을 억압하는 사람들이 겉으로는 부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들에게 박해를 받아서 고난을 당하고 재산도 빼앗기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더 부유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노력이나 자신의 권력으로 모아놓은 재산만으로는 결코 부유한 사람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재산은 영원토록 소유가 소유할 수 없고 결국 그 모아놓은 재산은 결국 다른 사람의 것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환난과 궁핍을 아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결국 부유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굳게 믿고 복음과 신앙을 위해서 악의 세력과 타협하지 않고 우리가 늘 싸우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사한 일에 빠지지 않고 세상에서 부유해지려고 애쓰지 않게 하옵소서. 악의 세력을 분별해내고 싸우게 하옵소서. 싸움 때문에 환난과 궁핍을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부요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굳게 믿고 복음과 신앙을 위해 우리의 생명까지 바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셔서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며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